제가 이 제품을 먹고 나서부터 확실히 군것질도 조금 덜하게 되고 식탐이 조금 덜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항상 밤늦게 운동을 하고 들어오다 보면 야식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 와구와구 먹을 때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밤에 잠도 늦게 자게 되고 먹고 바로 눕다 보니까 배가 점점 불러오는 듯한, 제가 뱃살이 점점 늘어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정말 너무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짠! 여러분, 이 제품은 듀오렉신 나비정인데요. 짠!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되고요. 점심 전에, 식전에 드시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거를 먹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제가 헛 배부름 있죠? 가짜 배부름이 확실히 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통 여러분 배가 부르다 싶으면 멈춰야 되는데 이게 머리에서 뭔가 배불렀다, 배부르다라는 느낌이 안 들고 가짜 배고픔이 느껴지다 보면은 무엇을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살이 찌게 되는 건데요. 제가 이 제품을 먹고 나서부터 확실히 군것질도 조금 덜하게 되고 식탐이 조금 덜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제가 보통 운동을 꾸준히 하지만 복부 운동이나 살 빼는 그런 유산소 운동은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번 다이어트에 실패를 하게 되었는데 이 제품을 먹고 나서부터 확실히 다이어트에 속도가 붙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릴게요. 이 제품은 식탐을 감소시켜주는 듀오렉신 나비정인데요. 국내 최초 출시된 제품이고요. 음식 섭취량 조절로 라인 관리가 가능하며 근본적인 식탐을 감소시켜주는 듀오렉신 나비정입니다. 국내 최초 유일 배합 나비정인데요. 최적의 섭취 만족도를 위해 약 이만 천구백 시간의 개발 기간이 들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승인받은 강력한 성분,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로 부작용, 의존성 걱정 없는 제품이고요. 알긴산염과 글루코만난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약 이백사십 분의 포만감 지속이 확인되었고 식사 섭취량 감소가 확인되었습니다. 확실히 배고픔도 덜하고 하루에 두 번 식전에, 점심에 두 알, 저녁에 두 알 드시면 되니까 정말 간단하게 가방에 넣었다가 드시면 되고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먹었을 때 확실히 개운한 민트향도 나면서 부작용이나 의존성 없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제품 정말 간단하게 가볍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올 수 있는 코코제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